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실무자들이 보시면 야, 뭐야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위에 올라가 버리면 여기 분들 다 나갑니다. 페르소나 얘기하고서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디자인 타과의 1학년 정도 분들이 들었었을 때 이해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맞췄습니다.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브랜딩을 하려면 브랜드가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브랜드가 뭡니까? 브랜드. 상표, 인증, 업체, 대표하는 거, 상표, 아이덴티티, 브랜드를 만드는 것, 정체성. 여러분들 그죠? 굉장히 다양한 말들이 있잖아요. 물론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제가 브랜딩을 풀어감에 있어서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브랜드는 제품의 생산자나 판매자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경쟁자들의 것과 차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독특한 이름의 상징물, 그것들의 결합체를 브랜드라고 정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유형의 가치가 아니라 무형의 자산이에요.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손에 잡히지 않고 보이지 않더라도 그 기업이나 그 제품이나 상표의 가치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브랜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우리가 전문적인 입장에서 본 거고, 이걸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그냥 쉽게 우리가 정말 생각하면 아까 답이 나왔죠? 기업체나 사업자가 소유하고 관리하는 상표입니다. 그리고 그 상표는 가치를 가져야 하고요. 그게 이제 브랜드라고 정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붙은 뭐 이런 게 브랜드가 아니고 간판 보는 그 브랜드가 아니라 원론적인 개념을 가져가 보면 그 기업이나 제품의 무형의 가치, 그 다음에 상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랜드라는 걸 왜 얘기했으면 브랜딩은 뭘까요? 브랜딩. 이미지를 만드는 것, 가치를 만드는. 자, 좋은 답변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제품, 상표, 인물, 장소 등 정말 이겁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정체성을 부여하고, 정체성은 그거죠. 저를 보면 디고디다 라고 하는 것처럼 정체성을 부여하고 가치를 상징하는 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 런, 달리다, 러닝, 달리는 것, 달리기잖아요. 브랜드는 상표고 브랜딩은 그 브랜드를 만드는 것인 거죠. 이 만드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표기에 대해서 브랜딩 디자이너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자신들을 소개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엄연히 따지면 이거는 아닙니다. 왜냐면 브랜딩은 만드는 것이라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가 행위예요. 그러니까 나는 브랜딩해 인 겁니다. 브랜딩 디자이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브랜드 아이덴티티 design 혹은 브랜딩입니다. 그게 이제 똑같은 개념, 비슷한 개념을 사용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품과 상표나 인물 같은 정말 모든 거예요. 제가 예시 하나하나 다 드릴 텐데 진짜 존재하는 모든 겁니다. 뭐 여러분들이 보고 느끼는 모든 것에 대한 정체성과 가치를 상징하고 부여하는 것들을 만드는 작업을 브랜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디자인보다 훨씬 더 넓은 개념에서 적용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랜딩까지 알아봤으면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무엇일까요? 브랜드 아이덴티티. 여러분들 이 개념만 좀 넘어가면 되게 재밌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론에 뭔지 알아야 우리가 이제 풀어갈 수 있거든요. 브랜드 아이덴티티. 브랜드의 정체성. 그렇죠? 네, 조금 delay 이상 5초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브랜드의 정체성, 브랜드의 뜻. 좋은 대답이 나오고 있죠. 일단 브랜드는 아까 얘기했었죠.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정체성이죠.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상표, 가로 열고 제품, 인물, 장소의 정체성. <laughs> 정체성. 브랜드는 상표라고 했으니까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상표의 정체성입니다. 근데 가로 제품, 인물, 장소. 이따가 왜 제품, 인물, 장소인지 나옵니다. 그래서 상표의 정체성이고 브랜딩 하는 것을 통해서 나온 결과물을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잘 들으세요. 시각적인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디자이너들이나 일부 사람들이 이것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하면 로고 하나 만들어서 명함에 푹푹푹 박는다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돼요. 애초에 이건 완전 잘못된 거예요. 그냥 다른 게 아니라. 브랜딩, 상표의 가치를 부여하고 정체성을 만드는 그 작업들로 나온 것들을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브랜딩을 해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만들었어. 이렇게 개념이 나오는 거죠. 우리 브랜드가 있어. 우리 브랜드를 브랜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만든 것이 브랜드 아이덴티티야. 요렇게입니다. 자, 요까지 개념 아셨죠? 요까지 다 따라오셨죠? 요까지 힘들지 않죠? 요까지는. 자, 여러분들 BI, CI, PI, PI, FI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자, 여러분 뭐예요? BI, CI, PI, PI, FI. BI, 브랜드 아이덴티티. CI는 로고 맞죠? 그쵸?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CI는 로고 맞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다시 한번 정리. 이것도 약자예요, 약자. 약자인데, 자, 보세요. BI는 브랜드 아이덴티티. 브랜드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결과물. Corporate는 기업이죠, 기업. 기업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아이덴티티, 그 결과물들. 그러니까 기업을 브랜딩하면 BI가 아니라 CI가 나오는 거죠. Corporate identity. 그리고 PI 요즘에는 personal branding 진짜 많이 하죠. 그 personal branding으로 나온 결과물은 personal identity입니다. 이게 정말 말만 붙이면 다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많이 통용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PI는 product identity라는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애플 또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애플 제품 보면 딱 알잖아요. 얘는 여기만 보여줘도 애플인지 여러분들 알지 않습니까? 그쵸? 갤럭시랑 달라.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만 보여줘도 어, 이거 아이폰이네, 앱등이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product identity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동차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BMW의 kidney grille 있죠. 신장 그릴, 독수리 눈 같은 건 이제 BMW를 상징하는 파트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적용시켜서 나온 게 product identity가 적용된 겁니다. 페스티벌 identity도 있어요. 여러분들 축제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 UMF, 울트라, 뭐 여러분 너무 약간 아재분들 계시면 모르겠지만 아, 뼈 맞았어. 자, 여기까지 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이해했는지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 뭡니까? 이거는 무슨 아이덴티티예요? CI. 그렇죠. 왜 CI입니까? 왜? 왜 CI예요? 그렇죠. 삼성 기업이죠. 기업. 브랜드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제품이 아니라 삼성에서 제품 만들 수 있지만 삼성 자체가 제품은 아니잖아요. 삼성은 기업입니다. 자, 다음. 이거는 뭡니까? 이거 뭡니까? 입생로황. <laughs> 자, 입생로황. 그렇죠. 아, 너무 너무 잘하신데? 왜 BI예요? 왜? 왜? 되게 personal이라고 한 분이 있었거든요. 자, 일단은 입생로랑은 브랜드죠. Apparel, 패션 브랜드. 그래서 BI인데 되게 좋은 예시 해주셨어요. PI도 돼요. Personal identity도 돼요. 왜냐면 입생로황. 입생로랑이 사람의 이름을 본따서 만든 거니까 PI도 되죠. 근데 지금은 이 브랜드가 입생로랑을 뜻하는 건 아니고 입생로랑의 apparel이라든가 이 브랜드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BI가 맞습니다. 네. 근데 굉장히 좋은 접근이었어요. 맞습니다. 이게 정말 저분 되게 똑똑한 거예요. 다음, 얘는 뭡니까? 점프맨. 네. 되게 좋은 질문. 아까 같은 개념에 따지면 여러분 저것도 아시죠? 에어조단, 점프맨이라고 하는 그 심볼이죠. 픽토그램이죠. 얘는 나이키에서 나오는 브랜드 라인의 하나이기 때문에 BI, brand identity 되지만 얘는 누구를 본딴 겁니까? 마이클 조던이라고 하는 아주 역사적인 농구 선수를 딴 거기 때문에 PI도 됩니다. 근데 얘는 개념적으로 따지면 PI도 되지만 세분화돼 따지면 BI가 맞습니다. 왜냐면 상표권이 등록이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얘 우리가 아무데나 여기 그 점프맨 로고 찍어서 나올 수 없죠. 왜? 상표권 등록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brand identity가 맞는 거죠. Product identity요? 되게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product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신발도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 근데 에어조단이라고 하는 이 브랜드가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 전개가 돼 있기 때문에 product identity는 그 브랜드 identity 일부로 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어조단 농구화 같은 경우는 그 product identity들이 있잖아요. 왜냐면 이거 보면 아, 이거 에어조단이야. 이거는 포스가 아니라 맥스가 아니라 이거 에어조단이야 하는 거는 product identity를 잘 다듬어 놓은 거겠죠. 근데 넓은 개념에 요것만 본다면 얘는 brand identity가 맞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자, 얘는 뭘까요? 예. 이건 잘 모르실 분도 계시는데 여러분 덕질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수 있겠지만 예, 맞습니다. 케이콘이라고 하는 미국에 가서 아이돌들을 위주로 한 대한민국의 가수들이 공연을 하는 어떤 그런 큰 축제를 케이콘이라고 해요. K의 K와 콘서트 con. 그래서 케이콘인데 매해 케이콘이 이제 다른 아이덴티티를 하거든요. 왜냐면 예전에는 여러분들 페스티벌에 한 아이덴티티가 계속 전개가 똑같이 반복이 됐지만 페스티벌은 이벤트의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한 번 하고 사라지는 거잖아요. 사라진다고 하기에는 한 번 그 행사를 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해마다 새로운 슬로건과 새로운 아이덴티티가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매해 보면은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2017년 케이콘이라고 하는 페스티벌이죠. 축제잖아요. 축제의 아이덴티티입니다. 자, 이건 뭘까요? <laughs> 넣을까봐 고민했다. 솔직히 고민했지만 넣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네, PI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쟤는 PI입니다. 쟤는 PI가 맞습니다. 여러분, 네, 창업 다마고치 보신 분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디고디 원찬이 사업자 등록을 했기 때문에 브랜드가 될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네, PI가 맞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이제 이해가 가셨죠? 이해가 갔어. 기업의 상징을 나타내는 거는 CI. 그래서 브랜드 프로젝트 의뢰할 때 CI 하나만 해줘. 나는 브랜드인데 CI 하나만 해줘. 그러면 사람들이 그죠? 뭐지? <laughs> 약간 그런 개념인 거죠. 한식집에 와서 뭐 나 양식해줘 이런 느낌이랑 비슷한다고 다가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잘 알아두셔야 돼요. 디고디.